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자, 클랜전 시리즈, 어, 이번에 네, 클랜전 시리즈를 이번에 올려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상대가 너무 약했습니다. 자, 때로는 이런 날이 옵니다. 상대가 너무 약한 날. 자, 이럴 때는 사실 클랜전을 찍어도 그렇게 긴장감이 없기 때문에 요때는요, 제가 좋았던 공격들, 이 클랜전에서 결정적이었다 생각할 수 있는 공격들을 어, 세 개를 꼽아서 그 베스트, 베스트 쓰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베스트 쓰리 세 개를 보여드리고, 제 공격을 하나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네, 요렇게 끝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어, 최근에 두 번의 클랜전을 했는데 그 두 번의 클랜전이 다 시시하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어, 좀 차이도 좀 많이 났고 이랬기 때문에 어, 베스트로 좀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른 좋았던 공격들은 제가 따로 클랜전 강좌로 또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얀마 클랜과의 클랜전이었고요. 네, 가벼운 승리였고, 아, 우리 클랜원들의 아, 좋았던 공격들은 따로 제가 강좌로 찍고, 여기선 결정적이었던, 결정적이었던 공격 몇 개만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위권에서는 상위권에서는 우리 오 번 세라핀, 오 번을 공격한 세라핀님, 그리고 사 번을 공격한 나모님, 요렇게 두 개의 공격이 눈에 띄는데 나모님 거는 단독으로 하나 보기로 하고요. 세라핀님의 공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공격을 실패했었던 상대방이었습니다. 자, 상대의 배치. 네, 굉장히 많이 보는 배치죠. 여러분도 어, 아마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클랜전 영상이라든지 혹은 여러분들이 클랜전을 하면서 많이 보셨을 만한 전장이기도 합니다. 자, 이게 어, 가운데에는 이렇게 벽이 완성되어 있어서 안으로 들어갔을 때 화력이 굉장히 강해지고, 바깥쪽에는 어, 벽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게 굉장히 방어력이 강한 편이거든요. 그리고 상대도 십일홀 풀방타이기 때문에 공격하기가 매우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이 배치를 깨기 위해서는 이 배치에 대한 확실한 파해법을 갖고 있어야만 된다는 거죠. 자, 그때 세라핀님의 공격입니다. 자, 아래입니다.
자, 잘 보세요. 해골 돌격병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들어가자마자 치유사들 다 죽었죠. 치유사 들어간 애 바로 죽어버렸죠. 이럴 때는 벌룬 한 마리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한 마리, 어, 아무튼 치유사를 희생시키고 어쨌든 아처퀸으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분노마법 좋고요. 독마법 좋고요. 네, 아처퀸은 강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습니다. 아처퀸은 강하다. 스킬 쓰면, 아, 스킬 안 써도 되겠네요. 분노 마법이 좀 아깝긴 한데 어쨌든 자, 마녀 들어갔고요. 이동 마법 제대로 걸쳐서 들어갔고요. 분노 마법 떨어집니다. 자, 워든 스킬 완벽하게 들어가 주고요. 자, 싱글 인페르노. 하지만 싱글 인페르노는 바바리안들을 잡았습니다. 자, 대형 석궁이 강력하지만 치유사들이 그 대형 석궁의 공격을 무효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바깥쪽에서는 이미 바깥쪽을 완벽하게 돌면서 정리를 끝내는, 끝내놓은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설마 했었던 완파. 아, 네. 어떻게 보면은 볼러는 굉장히 위험한 카드예요. 저렇게 대형 폭탄에 폭탄 하나 터지니까 죽을 정도인데 이걸 완파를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볼까요? 여기서 초반에 들어갈 때 흐름이 좋았던 것은 네, 요거까지는 뭐 그렇다. 아, 잘하셨구나. 마법 안 아끼고 타이밍 좋게 잘 들어가셔서 잘 깼구나 라고 볼 수 있겠는데 여기서의 흐름이 너무 좋았던 거죠.
그래서 이동 마법 너무 잘 깔렸고 길 정리 너무 잘 됐고, 그래서 볼러가 일부는 가운데로 가고 일부는 바깥쪽으로 돌았던 거, 요것도 좋습니다. 모든 애들이 다 가운데로 갔다면 여기 벽에 걸려가지고 우물쭈물하다 죽었을 텐데 일부가 바깥쪽으로 돌아줬고요. 마녀도 바깥쪽으로 돌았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돌고 있는, 외곽으로 돌고 있는 볼러들은 바로 앞에 방패가 있는 거죠. 무슨 방패가 있냐면 해골 방패가 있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중앙은 봤으니까 바깥쪽 위주로 보시면 바깥쪽에 있는 볼러들이 굉장히 잘 안 죽어요. 왜냐? 대포가 혹은 아처타워가 네, 볼러를 때리지 못하기 때문에 볼러들이 그냥 바깥쪽 정리하면서 계속 걸어갈 수 있고 쟤네들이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중앙에서는 당연히 치유사가 있었고 마법이 계속해서 쏟아졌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던 거고요. 요런 부분이 좋았다. 요런 부분이 아주 괜찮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파가 됐었던, 그야말로 아처퀸으로 제대로 길 정리하고 바깥쪽을 외곽으로 돌게끔 마녀를 배치하고 중앙으로 볼러가 파고드는 전술로 완파를 할 수 있었던 세라핀님의 멋진 공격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공격은 상대 칠 번의 공격입니다. 자, 상대 칠 번. 자, 상대 칠 번 역시 어, 마볼러. <laughs> 네. 어, 그 퀸일의 마녀를 섞은 이런 공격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이거 잘 봐야 됩니다. 만만치 않은 공격이기 때문에 잘 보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독마법 제대로 깔았고요. 분노 들어가고요. 자, 자, 치유사가 많이 죽었지만 여전히 위협적인 상태. 이동마법 깔고 외곽으로 마녀. 마녀는 바깥쪽으로 돌으라고 보내는 거고요. 자, 아까 봤던 세라핀님의 공격이랑 들어가는 사상은 거의 비슷합니다. 파고들고 약간 처지게 분노 마법을 썼어요. 제가 볼 땐 실수가 아닌가 싶어요. 자, 네, 여긴데, 자, 이제부터 돌아야 되는데 봅시다.
분노마법 한 개. 영웅들 스킬 남아있는 상황에서 자, 데미지 입고 있죠. 분노마법 삼치유사 강력합니다. 골렘이 죽지 않습니다. 골렘이 죽지 않아요. 쌍잡음! 와, 워든 스킬! 야, 상대방이 쌍잡음에서 워든 스킬을. 아, 저게 저게 바로 비밀이었네요. 저 마법은 정말 결정적이었습니다. 자, 치유사 계속해서 좋은 활약. 골렘이 계속 죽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이 배치가 골렘이 직선으로 걸어가기 너무 좋은 그런 배치라서 골렘이 앞으로 나가면서 계속해서 몸으로 막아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막질 못하게 되는 겁니다. 골렘이 안 죽습니다. 골렘에게 박힌 화살만 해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나올 겁니다. 화살이 도대체 몇 개가 박힌 겁니까? 대단합니다. 와, 대형 석궁의 화살도 계속 맞고 있는데 이게 지금 초반부터, 공격 초반부터 후반까지 맞았으니까 진짜 엄청, 엄청나게 오래 산 겁니다. 죽지 않는 골렘. 그것도 클랜성에서 가져온 골렘인데 상대방의 공격 정말 결정적인 공격이었습니다. 베스트라 할만하죠? 분노마법. 자, 골렘이 <laughs> 언제 들어왔는지 그, 그 시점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골렘 위주로 한번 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 독마법 뿌리고 분노마법. 골렘이 막고 있는 걸 잘 보십시오. 골렘은 계속해서 죽음의 위기를 넘기고 있었습니다. 쌍잡음을 맞아도 아무리 데미지를 입어도 다 버티면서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그 결과 이런 파괴가 있을 수 있었던 것이었죠. 상대방 자기의 공격이었고요. 자, 좋은 공격들 많은데 아래쪽으로 가면은 이제 우리들도 십일 홀이 많고 공격을 받은 사람이 십 홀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역시 아껴뒀던 나모님의 공격을 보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자, 바로 이런 건데 요런 배치도 진짜 많이 보이는 배치입니다. 저도 많이 본 배치고요. 저는 항상 이 배치를 공격할 때 하나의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 모양의 배치는 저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없고요. 항상 이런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방향으로 들어가고, 왜냐면 이 방향으로 들어가면 아처퀸 잡기가 좋고 또 공격하기가 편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로 길정리, 여기, 여기로 길정리하고 이쪽으로 바로 중앙으로 들어가는 그런 공격을 좋아하는데, 네, 저는 그런 거 좋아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나무님께서는 마녀와 페카까지 조합한 공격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자이언트 세 개가 있다는 것도 특기할 상황이죠. 자, 들어가는 방향이 전혀 다르죠? 자, 어떻게 하실지 궁금합니다. 아마 파고들어서 대각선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일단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대포 두 개 맞기 시작하면은 아처퀸이 좀 아플 수 있는데 하나가 바로 잡히니까 괜찮고요. 뇌전탑 역시 큰 문제는 안 되고, 뇌전탑은 체력이 약하죠. 네, 여기서도 분노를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나무님은 그걸 잘 알고 있어요. 몇 대를 맞아야, 뭐에 맞아야 아처퀸이 못 버티는가, 분노가 필요한가라는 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형 석궁에 네, 이 아처타워까지 같이 맞으니까 바로 분노를 써주는, 혹시 모르는 아처퀸의 급사를 막아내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여기로 길정리! 자, 자이언트랑 마녀, 소수볼러로 길정리, 중앙에는 페카 앞세우고 들어갑니다. 독마법 뿌려놓고 워든 스킬! 독수리 포탑에 떨어질 때 워든 스킬 완벽했습니다. 분노마법! 자, 힐마법 언제 쓸지는 알고 있죠? 지금이죠? 쌍자분 터질 때. 자, 힐마법 때문에, 회복마법, 치유마법 때문에 버티고 있어요. 자, 치유사가 있는 한 멀티 인페르노는 진짜 바바리안 하나 잡질 못합니다. 바바리안 하나. 이게 인페르노의 한계입니다. 아, 페카 죽었고요. 하지만 어느덧 어느덧 공격이 이렇게 무르익었습니다. 다 끝났네요. 아처퀸 스킬까지 써주면서 마지막 건물 파괴하고 나모님의 공격은 완파로 끝났습니다. 자, 좋았던 것은 역시 초반 길정리 좋았고요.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강수를 쓰는 것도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정면으로 그 인페르노 타워를 제압하면서 들어가는 방식을 선택을 했다. 이런 부분 좋았고요. 분노 마법 좋고요. 들어갔죠? 여기서 보시면 바깥쪽으로도 돌고 있는데 여기서 분노가 들어가면서 이 분노 맞은 볼러의 저 어, 원바운드 된 저 공이 대형 석궁을 잡는 기가 막힌 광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노를 쓴 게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거기가 분노 타이밍이었다는 겁니다. 어지간한 사람들은 저 같으면은 저기에서 분노를 쓰는 걸 얼른 떠올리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역시 대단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볼러를 이용해서 동번 완파를 보여줬던 나모님의 공격이었습니다. 자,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시리즈 베스트 공격 모음. 자, 마지막으로 어, 제 공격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네, 제 공격은 어, 동번 공격은 우리 세라핀님께서 완파하는 걸 보여주셨기 때문에 제가 실수를 하기도 했고요. 어, 제 공격은 네, 이렇게 상대방이 십 홀이었습니다. 네, 십 홀 완파하는 건 뭐 당연하지만 그래도 재미삼아 봐주시길 바랍니다. 요런 배치를 공격할 때 제가 들어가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어, 가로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요즘 핫한 볼러 조합이죠. 마녀를 안 섞은 이유는 제가 마녀가 아직 삼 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사십 렙에 아처퀸 들어가고요. 자, 여기서 분노 마법 보셨죠? 확인하셨죠? 대형 석궁 두 개 막기, 막고 있을 때 분노 마법 넣어서 네, 마을회관까지 부셔버리는 요런 모습. 자, 그 다음 골렘 들어가고 워든이 공중이에요. <laughs> 좋지 못합니다. 하지만 벽 부수고 볼러 들어가면서 분노 마법 떨어뜨리고 자, 얼릴 때 드래곤을 얼려버렸습니다. 차라리. 왜냐면 여기 있는 인페르노 타워는 그냥 회복 마법으로, 치유 마법으로 극복 가능하다고 생각한 겁니다. 자, 상대가 십 홀이라 하더라도 방심을 하면 방심을 하면 완파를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마법을 나름대로 생각할 수 있는 최고, 최적의 타이밍, 스킬도 최적의 타이밍. 자, 방금 대포가 대상을 잡았지만 쏘지는 못했어요. 그죠? 대상을 아처퀸으로 잡았지만 쏘지 못하게 될 정도로 스킬 타이밍을 제대로 눌렀습니다. 만약에 좀 더 늦게 눌렀다면은 어, 방금 대포의 일 점 사를 맞고서 아처퀸이 죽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시리즈. 네, 좋았던 공격들만 모아서 보고 있는 클랜전 하이라이트 시간. 네, 여러분 함께 하셨고요. 클랜전은 이렇게 승리를 했던 겁니다. 전쟁 결과. 네, 요걸 확인해 보시면, 네, 가장 영웅적인 공격은 우리 칠 번 윈드님께서, 네, 칠 번 윈드님께서 하시, 보-, 해내, 해내셨던 이 공격, 상대 칠 번을 향했던 이 공격이 가장 베스트한 공격이었습니다. 자, 아, 요런 공격이 있었다는 거, 요 정도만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공격이에요. 일단 피닐 들어가서 벽 부셔주고, 이동 마법 두 개 깔고, 볼러를 이용해서 길 정리하고, 분노 마법 한 다음에 발키리! 시원시원하게 파고들어서 마을회관을 파괴하는 데 성공하는, 네, 이번 클랜전 가장 영웅적인 공격이었습니다. 네, 굉장히 훌륭했죠? 육십오 퍼센트. 네, 육십오 퍼센트로 이어졌던, 네, 저런 공격이 있었고요. 상대방은, 네, 상대방도 칠 번, 칠 번 싸움이 굉장히 핫했던, 네, 그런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로는 이렇게 됐었고, 우리 팀을 보면은 이렇게 열심히, 모두가 열심히 잘, 어, 공격을 하고 있다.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시리즈, 예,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더 긴장감 넘치는 클랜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